많은 IT 전시회들이 대부분 수도권에서 열리고 있어 각 지역에서는 IT 분야의 기술을 한자리에서 볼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습니다. 유일한 동남권 기반의 전시회인 2011 IT EXPO 현장에 오지혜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2011 IT EXPO 부산은 동남권 지역의 최대 IT 전시회입니다. 관람객들이 사람의 움직임을 감지하는 센서 키넥트를 통해 아무런 장치 없이 축구 게임을 즐기고 있습니다. 이 게임기에 네트워크 선을 연결하면 게임 정보를 클라우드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게임기뿐만 아니라 휴대전화, PC 등도 클라우드 상에서 연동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전시의 주제인 Smart and Cloud에 맞춰서요, 마이크로소프트가 실제로 고객들에게 어떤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하는지를 포괄적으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폰과 PC 그리고 이 웹을 통해서 어떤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하는지 초점을 맞춰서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부산의 특화 산업인 조선해양 분야의 기기도 눈에 띕니다. 크레인 작동 교육을 위한 이 시뮬레이터는 조작 환경이 실제와 매우 유사합니다. 실제 장비를 이용해 교육받을 때 100%의 효과를 얻을 수 있다면 이 장비를 이용하면 일반 시뮬레이터에서 얻을 수 있는 30% 교육적 효과보다 무려 90% 이상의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360도 회전하는 선박 관제 시스템은 레이저가 감지하지 못하는 부분까지 찾아내는 특징까지 지니고 있습니다. 한편 제품 전시 이외에 부대 행사로 부산 로봇 경진대회와 IT 분야 전문 기술 세미나 등도 열렸습니다.
특히 일본의 IT 기업과 이 부산에 있는 IT 기업 간의 offshore 비즈니스라든가 기타 여러 가지 교류를 위한 별도의 행사들도 이제 다양하게 이제 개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지역 IT 기업의 매출 증대에 큰 기여를 하리라 생각을 합니다.
세계를 대표하는 IT 기업과 지역 유망 중소기업 등 200여 개 업체가 참가한 이번 전시회는 동남권 IT 산업 활성화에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산업뉴스 오지혜입니다.